십만 원 변호사 상담 비용, 소액 채권 회수를 위해 법적 조치를 고려할 경우 상담 비용과 절차적 실익을 함께 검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 상담 비용은 사무소마다 차이가 있으며 일반적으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기준으로 책정되며 소액 채권 상담의 경우 비교적 낮은 비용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담 전에 변호사 사무소의 비용을 문의하고 상담을 통해 지급명령 신청, 소액재판 진행, 강제집행 절차 등의 법적 조치가 필요한지 여부를 검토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만약 소송을 진행하는 경우 변호사 선임 비용이 추가될 수 있으므로 채권 회수 가능성과 비용 대비 실익을 분석하여 직접 지급명령을 신청하거나 혼자 소액재판을 진행하는 방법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승소 시 상대방에게 소송 비용을 청구할 수 있는지 변호사를 통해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인은 의뢰인의 상황을 면밀히 검토하여 최소한의 비용으로 실질적인 채권 회수를 가능하게 하는 최적의 전략을 마련해야 합니다.